안녕하세요. 오늘은 실레나를 할 겁니다. 네, 항상 실레나를 하고 있죠. 제가 최근에 영상을 안 올린 이유는 나락전이라는 대회가 있어서 가지고 제 정보를 최대한 유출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슬쩍 잠수를 탔습니다. 그래서 좀 저한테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한번 그 몬스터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물 마샬캣입니다. 되게 튼튼하게 룬작을 하였죠. 이 친구는 치약을 안 땡겨도 되죠. 바로 약화 효과가 없는 적을 공격 시 치명타 확률이 100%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탯에서 되게 우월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공격 속도를 매우 빠르고 딜을 세게 쓰고 있습니다. 체방을 땡기지 않은 상태에서요. 저는 그런 것도 좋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물량이가 몸이 약하다는 사실이 모두에게 알려진 상태니까 좀 이걸 역으로 생각하자. 그래가지고 좀 탱작을 하고 흡혈작까지 지금 하였습니다. 2번 6번은 공격력입니다. 부업으로 탱스탯을 많이 땡긴 상태고요. 현재 저는 이 물량이가 제 지금 점수까지 올리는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거의 물량이 쓰고 안 쓰고 차이가 엄청나다는 거죠. 탱작, 흡혈, 반격, 룬작을 지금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풍 비스트 라이더가 저한테 왔습니다. 이 친구는 거의 풍속성의 무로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단일 해제 있고 광역, 개밀, 반각이 있습니다. 무척 좋은 몬스터죠. 그리고 평타와 이스가 공격 속도가 빨라질수록 딜이 증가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사기라고 할 수 있는 몬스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제가 불선인과 풍사막을 건들지 않고 최대한 룬작을 했는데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요즘 그냥 테스트 겸 쓰고는 있지만 승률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다음 시즌까지는 제가 룬을 캐서 이 친구를 좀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룬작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안 쓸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두 가지 몹이 제가 지금 25등이거든요. 이게 풍비라는 여기에 거의 보태주긴 했지만 엊그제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보태준 셈은 없고 물량이가 진짜 좋습니다. 그럼 오늘의 실레나 한번 시작해 볼게요. 한국분이네요. 불발 풍요 까다롭네요. 역시 한국분이라 마주치면 힘들어요 좀. 이런 세팅을 한다면 물량이 뽑고 속성이 속성이다 보니까 불량을 꺼내야 될 것 같은데 솔직히 저 불량을 많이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제압할 게 필요하죠. 어쩔 수 없네요. 이건 불량을 쓰고 싶진 않지만 써야 되는 각이다 보니 갑시다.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물팔라는 그렇게 무섭지 않거든요. 현재 여기서 페퀸을 밴할 건가? 아니다, 이건 불뱀이 나와가지고 불선이 밴이 안 당하겠네요. 물량이 밴 유력하니까 불뱀 밴할게요.
이거는 밀릴 수가 있어요. 이스가 저항 뜨면은 그냥 3스 쓸게요. 저항 100입니다. 비패퀸 아니 <laughs> 비내전 이쪽에 주네요. 오케이, 이렇게 솔직히 이거 되게 좋아요. 지금 구도 풍사막이 빠졌거든요. 이거는 여기 쿨 밀고 저항 떴네요. 아, 제가 이래서 불량 진짜 싫어요. 저항이 너무 자주 떠요. 솔직히 쓸 이유는 없죠, 이거. 넘기겠습니다. 두 번째 이거는 이렇게 쓰고 물팔라 패시브 뺀 다음, 아 이런, 아, 일 더럽게 못해요 진짜 불의왕. 다행히 상대방이 폭주가 안 터지고 있어요. 이건 진짜 너무 다행이에요. 3수 돌아왔나? 오, 이러면은 제가 많이 가져왔죠. 여기 풀 밀고. 솔직히 지금 운이 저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상대방이 폭주가 안 터진다? 이거는 진짜 운이 좋은 거예요. 저는 폭주가 터질 거를 좀 당연히 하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폭주가 많이 터진 상태라 불발이 상대방 폭주를 뺏었어요. 이러면 진짜 좋은 상태예요.
이거는 삼스를 쓰고 쿨밀로 패퀸을 밀게요. 게이지 up 하니까. 아, 이런. <laughs> 물팔, 아니 물팔라. 2턴 재우면 좋을 텐데? 까비. 아, 터질만 했어 근데. 물팔라 재우고요. 사마가트 계속 턴을 줍니다. 아, 진짜. 제발 밀어. 우! 물팔라 게이지 밀어주고. 그냥 평타로 보냅시다. 아니, 평타? 오케이, 평타. <clears throat> 사마가트 계속 줍니다. 오케이. 이러면 불발아트 환기 가고. 상관없죠? 이제.
네, 이렇게 첫판 이겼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한국분을 두 번 만나네요. 똑같이 할 것 같은데. 이러면 되게 좀 그렇거든요. 아, 근데 이번에는 제가 안 뽑았죠. 불량을 안 뽑았는데 물팔라가 나왔어요. 이러면은 저는 여기서 물서큐를 뽑겠습니다. 상대방 면역력가 없기 때문에 이건 물서큐가 훨씬 좋아요. 그리고 물팔라도 있는데 <clears throat> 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일단 상대방은 불선이 살리겠다는 거예요. 송리던이 있죠. 폭발 밴할게요. 갑시다. 이건 뭐 삼스 쓸 필요가 없죠. 물량이 밀테고 반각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면역을 쳐야 됩니다. 여기서 불뱀 재워주도록 할게요. 공격. 불뱀은 반반반이 예상돼서 절대 못 깨어나요. 물서크가 있으면. 오케이. 아, 근데 폭주 터졌네. 안 좋은데. 여기서는 불뱀을 완전 재우도록 할게요. 이거 원래 폭주 안 터졌으면은 턴 못 먹거든요. 아, 또 폭주네. 오케이. 물량이 깨우고요. 불발 칠게요. 예, 물팔라 치고 풍요 재우면 좋죠? 까비. 아, 이러면은 또 부활하네 저거. 불발 재우고 풍요 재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 아우, 이게 안 되네. 많이 아쉽네요 이거.
아, 삼수 돌아왔다. 아, 조졌다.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죠. 아, 또 폭주야. 돌아버리겠다. 불뱀 재우는 거 노려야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이게 진짜로, 아, 물팔라 초반 폭주가 너무 심하게, 심하게 터져가지고 망했네요, 이거. 좀 아쉽다. 아, 저시 밴픽은 문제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거는. 날빌이네요, 날빌. 제가 날빌을 위해 준비한 몹이 또 있습니다. 바로 물라클 갑시다. 물라클은 저릉으로 룬작하였습니다. 다음 불브라 밴할 거고요. 갑시다. 함부로 절단 못 날리죠? 달리나? 오케이. 이렇게 날빌 막았습니다. 아, 왜 같은 사람만 만나지 계속? 또 날빌일 텐데 좀 다르게 하려나 이번에? 조커 나오면 지는 거예요, 상대는 그냥. 분류로 한방 보내겠다. 이것도 불발이 있으면 원래 성립이 안 되는 카드거든요, 이거? 이거는 풍아프 꺼낼게요. 오케이, 그냥 힘싸움으로 가겠다. 이것도 나쁘지 않죠. 아! 손을 못 봤네.
아씨, 이거 불린 잡기 너무 무서운데? 빗나가 걸고, 여기도 빗나가 걸면 개꿀인데 까비. 오, 재웠다. 나이스. 물사마 쿨 돌아왔고, 물사마 쿨 한번 밀게요. 오, 나이스. 이러면 이겼죠? 살짝 운빨로 이긴 것 같은데 운빨이 아닙니다. 써먹는 이게 실력입니다. 응보. 나이스. 이거지. 이게 터져? 조졌다. 나이스. 안 터지겠죠? 오케이. 근데 터져도 풍요가 적겠네요. 아, 기분 좋네요. 이렇게 이기니까. 막판 하겠습니다. 아, 이번 판의 말로 물량이 캐리 그림을 좀 보여주고 싶은데 살짝 느낌은 있어요. 지금 면역력 2개 나와서. 암라클? 면역에 암라클이면은 블라클을 꺼내야겠죠?
네, 블라클 꺼내고, 이거는 물량이 꺼내기엔 살짝 아쉬워요. 꺼낼 수는 있어요. 제가 좀 더 공격적으로 픽하면 되거든요. 근데 확실하게 이기는 거는 이 픽이라고 생각하는데, 네, 저는 승리를 택하겠습니다. 갑시다. 여기서 가장 무서운 거는 패퀸이에요. 힐 공업이 너무 싫습니다. 패퀸 밀게요. 그 다음은 분류 잡겠습니다. 분류가 쿨밀 하겠네요, 이거. 정리더라 저항할 수 있나? 안되네. 분류 계속 칠게요. 네, 여기 쉴드 줄걸. 블라클 좀 아픈데? 블라클 턴 먹고 잡아야 되는데 안되겠네. 이거는 풍요는 풀어주는 게 좋아요. 제가 물멈에가 느리기 때문에 원래는 풍요 요사보다 빨라야 됩니다. 물멈에. 이렇게 제거 안 해주면은 풍요가 폭주가 터져서 망칠 수 있습니다. 근데 사막은 신속이라 절대 안 터지고요.
힐량 엄청나죠? 네, 오늘 이렇게 실레나 5판 해봤고요. 마감 팁을 드리자면 마감이 다가올수록 점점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점수 올리시고 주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멋진 파란 하늘 위로 나르는 마법 융단을 타고 이렇게 멋진 초록 바닷속을 달리는 빨간 자동차를 타고.